아니 투폰스나 걸리면 잘라고.
어. 기집애냐? 그딴 거 신경 쓰면서 이 험난한 생활 어떻게 살아갈라 그러냐?
뭐 보는데?
페미년들 씨바 노답이다.
야, 근데 그거 다 지나갔잖아.
야, 네가 그렇게 관심이 없으니까 이 숭고한 젠더 전쟁에서 남자들이 승리를 할 수가 없다. 얘들이 아 몰라 이거 해줘 저거 해줘 하다가 여론 남자들한테 썰리니까 이제 또 자기가 피해자인 척 코스프레 하잖아.
알았다 알았다. 야, 한번 보자. 유튜브 알고리즘 한번 보여주라. 아따 난리 났다. 페미가 페미했다.
아, 뭐 이런 거밖에 안 보냐.
이런 거 밖에라니. 여성 혐오가 넘친다 넘쳐.
아, 다 그렇진 않아. 야, 내 남친 봐. 진짜 착하잖아.
정신 좀 차려. 네 남친도 한남이야. 이거 봐봐. 이거에도 페미, 뭐 저거에도 페미. 올라온 게 좀 보라니까.
너나 실컷 봐.
아, 봐봐. 역시 한남 새끼들은 안 돼. 양남 만날 거야.
뭐 영어는 할 줄 아냐?
리틀 비트?
비치.
머리 짧은 년들은 믿고 걸러야 돼.
옛날에는 뭐 짧은 머리 보면 와 섹시하다 이랬었는데
다 한녀들이 자초한 일 아이가.
니 뭐 여자한테 크게 대인 적 있나?
맨날 뺑기 치잖아. 아, 군대만 들어오면 뭐해? 결국엔 자기네들 편한 대로 다 빠지고.
야, 그건 수위 중대장이 빼준 거잖아.
어쨌든 힘든 티 존나 내고 앵앵거리니까 듣기 싫어서 빼줬겠지. 근데도 뭐 평등이니 뭐네 자기네들 다 편한 대로 맞출라 그러고.
그래도 노력한다고 군대 들어왔다 애가.
오면 뭐해? 잘해야지 잘.
니나 잘해라. 어? 몇몇 여자애들은 뭐 지가 알아서 빡센 데 가려고 근무 조정하고 그러더라.
아 몰라. 아무튼 걸리기만 해봐. 영창이고 뭐고 확 밟아버릴 거니까.
니는 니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 같지? 내가 봤을 땐 그냥 니는 감정적인 애새끼다.
지는?
나도 애새끼지.
걸리기만 해봐. 찔러버릴 거니까.
아, 뭐 남자한테 크게 대인 거 있어? 왜 그래 진짜.
음.
뭐 있는데?
강간당했어.
어? 뭐 어떻게 하다가?
학교 다닐 때.
미친 선생님? 아니 남자친구?
야, 너 그거 이 차 가해야.
아 진짜 미안. 내가 해결해 주려다가
그냥 공감해주고 헤아려주면 되지.
진짜 미안하다.
맨날 따라다닌 한남 새끼가 있었거든?
어.
시선강간이 너무 심했어. 아,
미친년인가? 아 시선강간 그거 어떻게 규정하는 건데?
어?
어?
어? 내가 기분이 나쁘면 강간이지.
대박이다 진짜.
응?
아 그래. 뭐 그렇다 쳐. 그래 백 번 그렇다 쳐. 근데 너가 그렇게 남자들 싹 다 남혐하면 너만 손해라니까?
됐어.
아니 말 좀 들어봐. 이 세상에 절반이 남잔데 네가 자꾸 그렇게 들어봐. 또 죽자. 아니 나 그냥 물어본 거잖아. 네가 대답해주면 끝나. 울어라 울어. 너 이래놓고 또 내 뒤에서 험담하고 여론몰이하고 마녀사냥하고 그럴 거지. 네 같은 년 때문에 페미가 망한 거야 이년아.
뭐?
내놔. 뭐 한남의 실체 이런 거 보니까 맨날 알고리즘 이렇게 이상해지지. 제발 이딴 거 보고 처 징징 짜지 말고 현실을 좀 살아 현실을.
와!
아, 이 한녀들 때문에 나라 다 망하고 있잖아.
아, 좀 그만 좀 해라. 야, 나 네가 나라 망치는 것 같다. 한여역은 집에 가서 딸딸이 치면서 벽 보고 해라.
야, 내가 뭘 망치는데?
네가 망치지 빙신아.
야, 맨날 성폭행 핑계로 자기네들 이익만 챙길라 그러고.
성폭행 핑계? 말이가 똥이가. 그 작은 거가 그거 엄청 큰 거 아니가? 목숨이 왔다 갔다 한다. 기회 봐서 여자를 뭐 패? 그럼 네 인생에 뭐 도움이 되는데? 뭐 결국엔 법원 가갖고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러겠지. 그래야 나와가지고 거들먹거리면서 아 페미 때문에 법원 들어갔다 왔다 뭐 이지랄 하겠지.
스윗 한남이가.
야 줘봐. 니네 이거 뭐 잘못된지도 모르지 이거.
아니, 세상 사람들이 그게 문제니까 그것만 뜨지.
뭐가 세상 문제인데 네가 맨날 이것만 쳐보니까 유튜브에서 이걸 보여주지.
유튜브가?
어, 네가 이거 관심 있어 하는 거 같으니까 유튜브가 알고리즘으로 보여주잖아. 왜? 네 잡아놓고 시청 지속시간 올려야지 돈을 버니까. 야, 어떤 뉴스 보면 성폭행 피해자다. 또 다른 뉴스 보면 성폭행 당할 만했다. 다 지 이익대로 내보낸다니까? 네 알고리즘을 믿지 마.
아니, 근데 이 씨발 새끼가 선 넘네?
그 혐오 놀이에 놀아나지 말고 좀, 좀 싸우지 좀 말고 이제 건설적인 대화 좀 하자.
교대 시간 안 됐나?
뭐야, 쟤네들이 사겨?
혼란스럽네.
잘 어울리네. 가자. 어, 가.